코로나십구로 집콕 생활 또 원격 수업이 늘면서 살찐 아이들도 늘고 있다는 경고가 한국과 미국에서 잇따라 나왔습니다.
상쾌한 아침, 맞닿는 마음마다 좋은 아침을 나눕시다. 아침 건강 노루모 내복액. 오늘도 좋은 아침 시작에 내가 간다.
파도가 밀려올 때 유난히 소리가 맑은 이곳 해수욕장의 황금빛의 모래가 아닌 모가 나지 않고 둥근 자갈들로 채워져 몽돌 해수욕장이란 이름이 붙었는데요. 이 광활한 바다 어딘가에 첫 번째 운동인이 살고 있습니다.
아니, 여기가 어- <laughs> 여기가 어디죠? 아니, 이런 데 사람이 산다고요?
네.
여기요?
이거 이거 운동인 선하씨가 오늘 제대로 찾아간 게 맞나요?
아, 근데 날씨도 너무 좋고, 아, 진짜 아, 좋긴 한데 여기 사람이 사는 게 <laughs> 말이 안 되는데.
좋구만.
아, 저는 필라테스 강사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고요. 풍경도 좋고 낚시하기도 좋고 그런 등대가 있네요. 저기 빨간 등대도 보이고.
지금 찍, 찍으시는 거예요? 아, 그래요?
저 빨간 등대가 자연 오늘 살고 계신 그 운동인의 집입니다.
네. 저기요?
네.
저기예요? <laughs> 그냥 집이 없는 분 아닌가요? <laughs> 바람도 엄청 많이 불고, 어, 뭐 개똥이. 이거 자, 그 자연인 분께서 <laughs> 운동을 못한 지 좀 됐어요.
아이고 아이고 이게 뭐야? 아, 운동인이
그래서 너무 기대를 하고는 있습니다. 여기 저분은 아니겠죠?
역사적인 만남이 이루어졌습니다.
어유, 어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기 어, 어떻게? 네네.
아, 제가 운동 일 세대가 여기 산다고 해서 어, 오기는 왔는데 맞, 맞으시죠?
네. 일 세대까지는 아니고요.
네.
네, 제 제로 세대 정도입니다.
<laughs> 아, 근데 운동 하시는 분 맞으신가요?
지금 운동 중이에요. 지금 안 보이시나 본데 지금 이 의자들, 이 바람이 어마어마하잖아요.
아, 네. 네.
의자가 날아가지 않게 지금 엉덩이에 어마한 지금 힘을. <laughs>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하... 여자분을 오랜만에 봐서 참 부끄럽습니다. 아...
분명 운동 일 세대라 해서 엄청 큰 기대감으로 왔는데 어, 약간 사기꾼.
저 앉으시겠어요?
아이고, 아이고.
네네.
<laughs> 네.
어, 보셨죠? 이게 바람에 <laughs> 지금. 네네.
네. 어머, 어머, 어디까지 가?
아니, 저랑 그렇게 거리를 두실 필요는 없고요.
<laughs> 아, 네.
이리 오세요. 아, 이거. 네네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아니, 자연 속에 사신다고 들었는데.
네. 아, 아유, 제가 받아들여야 되는데.
네. 아, 네.
네.
어, 이게 요즘 아메리카노 아라고 아시나요?
이건 뭔가요? 아, 아, 아요? 아파요?
아니요.
어디?
아이스 아메리카노라고. 네, 요즘 젊은 사람들이 먹는 커피입니다.
아,
아, 네.
아, 요즘 젊은이들이. 네, 아유, 참.
아, 안 드셔보셨나 봐요.
네, 아유, 지금 속세에서 벗어난 지가 좀 돼서.
아, 석쇠에서 벗어, 아, 그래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왜 신발이 <laughs>
신발, 아니, 이거 누구나 다 신는 신발 아닌가요? 네.
어, 네, 시계도 차고 계시고 여기서 계속 운동을 하고 지내시는 건가요?
그냥, 어, 죄송합니다. 이거는, 네네.
여기가 집이라고 제가 전에 들었거든요.
아, 여기 온 지가 언 참, 하, 언젠지 참 기억이 나지 않네요. 여기서 지금 먹고 자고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지금 필라테스를 하고 있는 필라테스 강사고요.
뭐, 그럼 뭐 필라멘트 뭐 이런 건가요? 그럼 뭐 사진 찍는, 사진 찍으시는 분.
아, 필라멘트? <laughs> 요즘 뭐 현대인들이 몸이 많이 이렇게 뭉쳐 있거나 굳어있는 그런 몸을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근력을 키워주는 그런 운동이거든요, 필라테스가.
아, 네네. 아, 그러는.
그래서 그런 걸 가르치고 그런 바른 방향으로 갈 수 있게 만들어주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앉아 계시면서 몸이 <laughs> 계속 한없이 내려가시는데 목 괜찮으세요?
네. 아, 제가 <laughs> 거북목이 사실 좀 진행이 돼서, 아, 이 여기에 어떻게 좋은 운동이 있을까요, 혹시?
지금 딱 이 상태에서 펴줄 수 있는 동작이 있기는 하죠.
아, 그럼 그 필라멘트 동작을 한번.
<laughs> 필라멘트. 제가 감히 한번 보여드려도 괜찮을까요?
네네. 아, 네네. 아까 그 말씀, 뭐 어떤 필라, 아, 필라테스?
필라테스. 네.
좋습니다. 네, 그럼 필라테스 동작을 한번 배워볼까요?
네, 한번 가보죠. 지금 다시 집에 가야 되나 좀 고민이 되네요. 또 아까 보셨죠? 오자마자 내 이러고 있는 게 운동하는 거라고. <laughs> 그게 어떻게 운동인이 할 수 있는 말인지 전 잘, 아, 도통 모르겠습니다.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운동 잘 하실 것 같아요.
어,
오늘 아직 제대로 배우지 못했는데 기대됩니다.
그 약간 사심이 있으신.
아까 몸이 좀 많이 찌뿌둥한 것도 있고 구부정하게 계속 계셨잖아요.
아, 네네.
그래서 필라테스 운동을 제가 알려드릴 건데 양반다리로 앉아주신 상태에서 사랑하는 느낌으로 팔을 이렇게 한번 감싸보실까요?
네, 네.
어깨 손을 살짝 얹어주시고 이 상태에서 등을 이렇게 둥글게 한번 말아볼게요.
네.
아, 나를 너무 사랑해. 약간 이런 느낌으로 머리도 살짝 잡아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자, 그 상태에서 그대로 천천히 고개를 들고 가슴을 펴면서 양팔을 옆으로 크게 한번 펼쳐볼게요.
네.
옆으로 쭉, 그렇죠. 이때 가슴을 시원하게 열어주시면 되고요. 다시 천천히 팔을 끌어안으면서 크로스, 양손 어깨에다가 터치.
다시, 네.
등 한번 둥글게 말아주시면서 등 뒤를 길게 스트레칭 해주시고 다시 두 팔 옆으로 쭉 펼치면서 가슴 활짝. 그렇죠. 이 바람을, 대자연을 느껴주세요.
이렇게 한 다섯 번 해볼까요? 같이 해볼까요?
네.
하나, 두 손 끝이 더 바깥 방향으로 길게 뻗으면서 손가락 끝과 끝이 길어진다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어, 어, 이거 힘드네요.
네, 시원하죠? 다시 한 번 더. 다시 호흡 후 뱉으면서 몸의 힘을 완전히 한번 빼보실게요. 그렇죠. 다섯, 마지막 손 더 길게 쭉 뻗어주시고 그대로 제자리.
어, 힘들어요.
지금 그 힘들다고 느끼는 게 몸이 너무 굳어 있어서 힘드신 것 같아요. 자주 반복해서 이렇게 등을 풀어주시면 한결 더 팔 너비도 좀 더 넓게 펼칠 수 있고 등 뒤에 자극도 조금 더 시원하게 느끼실 수 있어요.
네네. 아, 그럼 이게 거북목으로 어깨가 말려 있잖아요. 얘들을 앞도 스트레칭을 해주고 뒤쪽 근육들을 활성화시키면서 어깨가 이제 뒤로 펴줄 수 있는 그런 동작인가요?
아, 그렇죠. 어, 하나를 알려드리면 열을 알아버리시는.
오,
<laughs> 역시 운동 일 세대 맞는데.
제로 세대라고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laughs> 아, 제로 세대. 그리고 두 번째로 아까 또 허리가 조금 많이 아프다고 하셨어가지고 허리를 좀 강화할 수 있는, 그리고 복부에 있는 코어 근육을 강화할 수 있는 동작을 좀 알려드릴게요.
네네네. 아, 코어. 네, 코어 제일 좋아합니다.
아, 코어 제일 좋아하세요?
코어, 네네, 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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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어.
코어가 뭔지 아세요?
<laughs> 겉에 있는 보여지는 복직근이나 복횡근, 뭐 전거근 이런 거 외에 그냥 속근육, 척추를 받치고 있는 속근육 아닌가요?
오, 어, 속세에 사신다 했는데 근육은 어떻게 잘 알고 <laughs> 계시는지.
제로 세대, 제로 세대. 네, 제로 세대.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네. 이번에는 이 매트에 무릎을 이렇게 대고 한번 앉아볼게요.
네네.
다리는 골반 너비만큼으로 한번 넓혀서 서주시고 그 상태에서 오른 다리를 <laughs> 어, 부담스러우니까 좀 모아주시겠어요?
제 골반이 좀 넓어서요. <laughs> 네. 네.
자, 오른 다리를 옆으로 한번 쭉 뻗어보실게요. 그쵸. 뻗으실 때는 너무 이 골반 쪽이 뻐근한 느낌이 느껴지거나 허벅지 안쪽이 뻐근하시면 다리를 살짝 앞쪽으로 가지고 오셔도 좋습니다.
많이 뻐근해서요.
네. <laughs> 네.
네.
자, 뻗은 상태에서 양손은 이제 손을 포개어서 머리 뒤에 이렇게 한번 가져가 보시고요. 자, 이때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거는 허리가 젖혀지지 않게 복부를 잡아주시는 거 첫 번째.
네.
좋아하신다 했던 코어.
아, 그 코어, 코어.
네, 코어.
네네.
이거. <laughs> 천천히 제가 있는 이 왼쪽 방향으로 몸을 살짝 기울이면서 사선으로 한번 넘어와 보세요.
네.
갈 수 있는 만큼 한번 가보실까요? 코어 버티시고요. 자, 다시 제자리 요렇게 왔다 갔다를 한 다섯 번 정도 해주시면 굉장히 좋아요. 한번 계속 가볼까요?
아, 이건 세 번으로.
후 뱉고 살짝 몸을 기울일 때 머리가 더 대각선 방향으로 내가 키가 커진다고 생각하면서 올라오시는 거예요.
네. 네네. 오! 네.
다시 마지막 오른 옆구리 힘 주시고 그대로 복부 힘 잡으면서 제자리 요렇게.
야, 이거 더 힘드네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아, 아, 네네.
스트레칭까지 해볼까요? 네, 팔 한번 뻗어보실게요. 그대로.
네.
자, 이 자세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무릎을 접으시면서 한번 쭉 길게 스트레칭 해볼게요. 그렇죠.
괜찮으세요? <laughs> 괜찮으세요?
아, 제 골반이 고장난 것 같은데요?
네. 최대한 측면으로 길게 쭉 뻗어주면서 골반 앞쪽을 길게 스트레칭 해주시는 게 가장 큰 포인트. 다시 제자리로 들어오시고 한 번 더 스트레칭. 시선 더 멀리 보고 저기 바다 멀리 한번 보세요. 좋아하시는 자연을 보시면서 다시 제자리.
좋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운동 계속 제로 세대라고 하시고 근데 운동은 한 번도 안 해본 사람 같고 <laughs> 진짜 분명 저는 운동 일 세대 자연인 그리고 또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라고 해서 왔는데 아, 계속 저는 그냥 집에 가고 싶어요, 빨리. <laughs> 저는
아, 아 너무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이게 저는 처음 해봤거든요. 근데 이제 매번 들기만 들다가 어, 이 지금 몸이 어, 풀리는 느낌이 어, 너무 좋아요. 네네.
숙소에서 다시 이렇게 나오셨는데 지금 좀 기분이 어떠세요?
아, 사실 몇십 년 만에 지금 제 그 숙소를 벗어나서 나와봤는데 아, 좀 남다른 것 같습니다. 이 진작에 조금 더 나와볼 걸. 네, 몇 번 더 나와서 더 많은 자연을 느껴볼 걸.
<laughs>
또 나오니까 또 색다른 기분이 드네요.
음,
어, 좋은 것 같아요. 종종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종종 나와서 또 이렇게 운동도 하고 운동 좀 많이 하고.
그럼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제가 운동을 좀 알려드리려고 지금 가고 있는 겁니다.
<laughs> 네, 그렇죠.
네, 기대되시죠?
네, 너무 기대됩니다, 지금.
근육적인 그런 웨이트 운동도 좋아하신다고 하셨는데 제가 지금 엄청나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자극과 고립.
그럼요. 고립. 고립된 삶.
고립된 삶.
삶.
운동 알려주신다 그러셨잖아요.
네. 네네.
밖에서 제가 사람들에게 이렇게 전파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운동 몇 가지만 좀 알려주실 수 있어요?
오늘 알려주신 그 필라테스에 대해서 제가 좀 배워봤잖아요.
네, 네, 좋습니다.
제가 알려드릴 운동은요, 복근에 관한 운동 한, 한 가지와 아까 좀 굽어있는 어깨 그리고 거북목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부분에 조금 더 웨이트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운동을 한번 알려드릴까 해요.
너무 좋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네, 준비됐습니다.
그러면 먼저 복근에 대한 운동을 한번 해볼까요?
네.
일단 먼저 이쪽으로 이렇게 한번 누워 보실까요?
아, 제가 누우면 되나요?
네네. 이 운동의 이름은 criss-cross라는 건데 먼저 다리를 뻗으시고요. 복근도 되시는데 약간 외적인 이제 복횡근 옆쪽에 있는 근육들까지 같이 운동이 되시는 건데 무릎을 구부리시면서 같이 이쪽 팔도 올라와 보실게요.
네.
윗몸 일으키기처럼. 그러면서 팔꿈치를 대시고 하나, 호흡은 이제 배에 힘이 들어갈 때 그리고 몸을 접으실 때 내뱉으시는 거죠. 후, 둘, 다시 하나, 후. 호흡 하고 계신 거죠?
네.
네. 아니 잘하신다고 하셨는데 굉장히 힘들어 하시는 것 같은데요? 네.
너무 잘하고 있는데요.
하나, 네.
<laughs>
그럼 두 번만 더 해볼게요. 왕복으로. 다시 하나, 마지막 한 세트.
후. 아, 좋습니다. 이제 일단 일어서셔서 한번 앉아보실까요?
네. 어, 벌써 배가 어, 생긴 것 같은데, 복근이.
어떻게? 네네. 한 세트를 하셨는데 한번 해보시니까 어떻게 느낌이 어떠세요?
<laughs> 네. 네. 확실히 복부에 힘이 좀 더 단단하게 들어가는 것 같고, 아, 이제야 네, 전문가 맞는 것 같습니다.
어, 약간, 약간 그런 느낌 납니까, 제가?
네.
네, 속세를 피해서 운동 생활을 하고 있지만 예전엔 꽤 유명한 사람이었습니다. 비웃으시는 건가요, 지금 방금?
아니요.
네, 저도 말하고 좀 민망하긴 했는데 비웃으시는 건가요? 네.
아닙니다. 제로 세대 응원합니다.
아, 아, 제로 세대. 어, 이제 기억해 주시네요.
네. 네.
그러면 굽어있는 등과 그 거북목에 있어서 조금 좋은 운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운동, 지금부터 알려드릴 운동의 이름은 Y raise라는 것인데요. 앉으셔서 저도 같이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앉으신 상태에서 그냥 하시기에는 코어를 좀 잡으셔야 되니까 엉덩이를 들고 할게요. 힘을 주신 상태에서 양팔을 Y자로 펴보실게요. 펴신 상태에서 팔꿈치를 옆구리 방향으로, 약간 사선의 등 쪽으로, 그리고 다시 원상복귀. 하나, 복귀, 둘, 복귀하시고 마지막 한 번 더. 네. 후! 어떠세요? 등 쪽에 좀 타이트해지는 그런 감이 느껴지시나요?
어.
본인?
등 후면의 힘이 좀 더 단단하게 들어오는 것 같고 가슴 앞쪽도 스트레칭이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좀 열리는 느낌을 느꼈어요.
제 개인적으로는 아까 그 거북목에 관한 운동, 스트레칭 필라테스 그 운동을 가르쳐 주셨을 때 이 운동이 또 같이 병행을 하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어, 그렇네요.
아, 운동 고수.
어, 역시. <laughs> 네, 운동 고수.
네. 아, 제가 부끄러워해야 되는데 왜 본인이 부끄러워하시죠? 네.
네. 아, 그 소감이라고 할 게 있나요? 좋은 동작을 알려주신 건 맞는데 누구나 다 아는 동작이잖아요. 이거를 제가 어, 이까지 와서 시간을 내서 운동 고수라 해서 왔더니 뭐 이런 거 알려주고 있고, 나도 할 줄 아는 건데 그거는. 아, 언제 집 갈 수 있죠? <laughs>
아, 역시 운동을 하시던 분이시라서 그러신지 운동을 곧잘 따, 따라 하시더라고요. 제가 오늘 운동을 이분께만 알려드렸지만 많은 사람들이 저의 운동법을 좀 따라 하셔서 건강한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필라테스에 대해서 운동을 한번 배워봤는데 운동 생활을 오래 하면서 그동안 운동에 대해서 약간은 놓고 살았는데 새로운 운동에 대한 그런 열정이 좀 생겨나는 것 같았습니다.
매트에서 할 수 있는 그런 맨몸 운동들을 알려주셔서 제가 이 운동을 또 밖에 있는 사람들한테 널리 또 전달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요즘 코로나로 이제 헬스장이나 운동센터들이 문을 많이 닫았잖아요.
네네. 음. 어, 네네. 음. 네네.
그래서 집에서 운동하시는 분들이 점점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그런 분들에게 꼭 필요한 동작인 것 같아서 어, 정말 잘 배우고 도움을 잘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운동 생활을 하고 있는 나의 수많은 운동인 형제들이 있다. 그 다음 형제를 만나러 태화강으로 가라.